자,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새로 발매된 오토데스크 인벤터 2013 버전에 대한 새로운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지금 제가 동영상을 녹화하고 있는 이 시점은 아직 오토데스크 인벤터 2013 버전이 한글판이 정식으로 출시되지가 않은 시점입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은 오토데스크 USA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은 트라이얼 버전, 그러니까 30일짜리 버전임을 미리 밝혀둡니다. 자, 일단 아이콘은 2012 버전하고는 달리 좀 뭐랄까 검은 바탕에 인벤터의 대표 숫자인 I가 하얀색으로 표현이 됐죠. 자, 더블 클릭을 해서 실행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라이얼 버전을 다운받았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남은 기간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여러분들이 정식 구매를 하셔서 정식 라이센스를 발급받으시면 이 메시지가 뜨지 않을 겁니다. 자, 좀 기다리면은 이렇게 프로세스가 진행되고 인벤터가 실행이 되는데, 특이하게 인벤터 2013 버전부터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스타트업 메뉴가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파일을 열거나 오픈하거나 프로젝트를 설정을 하거나 아니면 recent file, 열었던 파일들을 다시 열 수도 있고, 그리고 런, 그러니까 배우는 항목에 가가지고 튜토리얼이라든지 스킬 비디오를 직접 열어볼 수도 있고요. Extend, 웹사이트 커뮤니티에 직접 들어가서 오토데스크의 다양한 웹사이트 커뮤니티를 여러분께서 직접 체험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close를 눌러볼까요? 자, 눌러보면은 일단 스타트에서 보면 기본적으로 시작, 그 다음에 툴, 볼트, 온라인 이렇게 되는데, 특이하게도 스타트업에 보면 볼트가 표현이 됐죠. 2012에서는 기본으로 나오지 않았던 건데 일단은 볼트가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온라인도 이렇게 표현이 됐고요. 자, 일단 기본적인 사항은 뭐 똑같으니까 여기서 각각의 환경에 대해서 하나씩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새 파일을 만들게 되면요, 2012에서는 그냥 보면은 템플릿 폴더들이 탭으로 이렇게 표현됐었는데, 이제는 직접 여기에다가 파트, 템플릿 종류별로 이렇게 모아놨어요. 2012 버전까지는 그 템플릿이 종류별로 모아있지 않고 어중이 떠중이로 막 ABCD 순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실제로 보면 sheetmetal.ipt가 맨 앞에 가 있어가지고 이게 좀 헷갈린 게 있었는데, 2013 버전부터는 각각의 템플릿을 눌러보시면은 이 오른쪽에 이 템플릿이 어떤 환경의 템플릿인지를 그림과 이렇게 문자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셈블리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드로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2013에서는 새롭게 추가된 환경은 일단 보이지 않고요. 기존에 있던 부품에서는 부품과 판금, 그리고 일반 assembly와 그리고 용접 환경, 그리고 도면에서는 우리가 흔히 인벤터 IDW와 그 다음에 인벤터 DWG 이렇게 나눠졌고요. 자, 프레젠테이션도 똑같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각각의 환경을 봐서 우리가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일단 가장 일반적인 standard.ipt를 OK가 아니라 create를 해가지고 열게 됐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부품 환경부터 새로워진 사항을 한번 탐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특이하게도 2013 버전부터는 뭐 이거는 어플리케이션 옵션에서 tool에 있는 어플리케이션 옵션에서 우리가 바꾸면 됐었던 내용인데, 원래는 새 파일을 만들면 인벤터에서는 파트에 보시면은 Sketch on XY plane이 디폴트로 되어 있었죠. 그런데 2013부터는 No New Sketch를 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전 버전처럼 스케치를 작성하는 이런 환경은 벗어나게 됐습니다. 그죠? 일단 벗어나게 됐고요. 그리고 사용자가 뭐 원하는 위치에다가 스케치를 작성해서 시작을 하면 되는데, 일단은 이거는 뭐 옵션 디폴트 값만 바뀐 거니까 그다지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자, 그럼 스케치에서 들어가 볼까요? 자, 스케치를 들어가 보시면은 다른 건 그다지 크게 눈에 띄는 게 없는데 가장 주목하고 특이할 만한 사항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바로 뭐냐면은 rectangle, 사각형을 열어보시면은 two point center라고 해가지고 중심점 사각형이 생겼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제가 인벤터에서 강의를 할 때 첫 번째 profile의 중심이 무조건 원점에 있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이거는 인벤터를 어느 정도 쓰는 유저들은 다 이렇게 해요. 왜냐? 사각형 모양의 profile이 중심이 오도록 하기 위해서 항상 수직 수평 구속 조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구속을 시켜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 이번에 인벤터 2013에서 비로소 중심점 사각형이 생김으로 인해서 그렇게 수직 수평 구속 조건으로 원점과 사각형의 각 점을 맞출 필요 없이 이렇게 중심점 사각형이 생기면서 자, 중심점 사각형이 생기면서 이렇게 중심점에 대해서 이렇게 작성되는 사각형이 작성이 되게 됐습니다. 자, 그 외 다른 명령들은 뭐 특이하게 바뀐 건 없어 보입니다. 일단 스케치상에서는 중심점 사각형이 들어왔다는 특이점하고, 그 다음에 equation curve라는 게 따로 들어왔다는 것, 여기 함수를 지정해서 집어넣을 수 있다는 커브가 들어왔다는 것 빼고는 그다지 자, 특이한 거는 일단은 없어 보이네요. 다른 걸 열어봐도, 그죠? 일단 뭐 특이하게 확 바뀌었다 라는 느낌은 일단은 별로 들지 않게 합니다. 자, 그럼 스케치를 나가봐서 볼까요? 나가서 보는데, 자, 기본 피처 명령도 그다지 크게 바뀐 건 없어 보입니다. 근데 특이한 게 하나 생겼는데 바로 primitive라는 것인데, 이게 바로 기본 도형을 뜻하는 겁니다. 기본 도형이 뭐냐면은, 볼까요? 우리가 인벤터에서 기본적으로 3D 모델 그릴 때 가장 자주 그리게 되는 기본 도형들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를 확장시키면 보는 박스와 실린더와 그 다음에 구와 그 다음에 토러스, 도넛 모양인데, 자, 이런 모양을 박스를 만들려면 우리 원래는 스케치로 사각형 프로파일을 만들고 돌출 명령을 했어야 되는데, 그것을 다이렉트로 바로 이렇게 사각형을 작성하게 하고 바로 돌출 명령을 실행함으로써 이렇게 기본적으로 사각형 모양을 작성을 할 수 있게 해준 겁니다. 그런데 자, 이게 새로운 이 박스 명령이라는 게 지금 보셨으면 아시겠지만은 새로운 명령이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스케치와 extrude, 그러니까 돌출 명령을 혼합해서 만드는 혼합 프로그램 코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다른 것도 볼까요? 실린더도 보면은 어떻게 해요? 우리가 스케치로 원을 하나 그린 다음에 돌출을 하는 거죠. 그 명령을 연속적으로 실행을 해주는 그런 옵션입니다. 이렇게요. 그죠? 이렇게 작성을 하기 때문에 새로운 프로그램 코드는 아니고요. 기존에 있었던 프로그램들을 그대로 혼합해서 사용하게 하는 그런 겁니다. 스피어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뭐 원의 반경을 집어넣으면은 이 녀석을 회전 명령으로 이렇게 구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거는 없지만은 그래도 또 기존의 기본 도형을 만드는 데는 상당히 편리해졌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는 다른 게 뭐 있나 볼까요? 다른 거는 그다지 특이한 점은 없지만은 일단은 뭐가 생겼냐면은 자, tool에서 보면은 자, 우리가 여태까지 인벤터 스튜디오에서 material만 이렇게 색으로 지정해서 썼었는데, 자, material과 appearance가 생겼습니다. 자, 볼까요? Material은 자, 우리가 인벤터 material library에서 불러오는 자, 실제 material library고요. 실제 재질들입니다. 이것들은. 그죠? 그래서 재질들을 여기다 이렇게 바로 입력할 수 있는 좋은 시스템인데, 사실 이 material browser는 environment 환경에 있는 자, 인벤터 스튜디오 안에 있는 인벤터 스튜디오 안에 집어넣었었던 그 재질 명령하고 같이 쓰는 겁니다. 근데 그 인벤터 스튜디오에서 자세히 보시면은 재질 항목이 사라지고, 그죠? 재질 항목이 사라지고, 자, 그 재질 항목은 자, 인벤터 오토데스크 시스템에 있는 material 시스템을 공유해서 사용하는 시스템으로 바뀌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자, 재질은 인벤터 스튜디오에 들어있었었는데 인벤터 2013 버전부터는 그 재질을 따로 인벤터 스튜디오에서 관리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에 보시는 tool에 있는 Material and Appearance를 통해 가지고 여기서 통합적으로 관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재질은 인벤터에 있는 자, 오토데스크 시스템의 공용 재질을 갖다 쓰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자, Appearance 같은 경우에는 자, 인벤터 material library하고 똑같은데 Document Appearance 해가지고 재질 시스템과는 좀 다른 여기다가 직접 재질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 뭐 edit를 바로 할 수도 있는 좀 통합적인 좀 편리한 시스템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벤터 2013에서는 재질에서 좀 더 많은 다양성이 있다고 보여지게 되겠네요. 그래서 기존에는 인벤터하고 3D Max하고만 어설프게 공용이 됐었던 material 시스템을 한층 더 극대화시켜서 관리가 편하게 집어넣었다는 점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부품 환경은 마지막으로 한번 볼까요? 부품 환경에서 마지막으로 볼 것은 point cloud가 들어왔다는 점입니다. 이 point cloud가 뭐냐면은 자, 스캔 데이터로 떴었던 점 데이터를 여기다 불러오는 것인데, 자, 보시면은 일단 이걸 없애볼게요. 자, 우리가 흔히 보면은 자, 우리가 흔히 보게 되는 그 스캔 3D 스캔 데이터를 보는 거 보면 점 데이터와 면 데이터가 있는데, 일단 이 point cloud는 여기 나왔던 것 같이 인벤터는 원래 면 데이터 같은 것들은 그 뭐 IGS나 뭐 이런 면 데이터는 불러왔었는데 점 데이터를 직접적으로 불러들여서 편집하는 명령이 없었는데 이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걸 눌러서 점 데이터 같은 것을 이렇게 쫙 변환을 해가지고 attach 명령을 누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이런 점 데이터가 여기에 표현이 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벤터에서 그 제품 설계, 역설계를 진행하는 그 환경이 한층 강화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ttach나 아니면 여기 있는 다른 명령 box crop이나 uncrop이나 cloud point, 그러니까 각각의 점들을 제어하는 명령들을 이용해서 좀 더 신속한 제어를 할 수 있다는 점이 달라졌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셈블리 환경으로 가볼까요? 자, 일단 부품 쪽에 좀 그런 게 많이 바뀌었고요. 어셈블리에서는 지금 보시다시피 크게 바뀐 점은 없어 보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생산성 향상에 있는 메뉴도 다 똑같고, 그 다음에 라우팅 시스템을 여기서 하는 것도 똑같고요. 크게 달라진 거는 없습니다. 현재는 어셈블리는 명령 자체에서는 크게 달라진 건 없네요. 자, 3D 모델 여기서도 다 마찬가지고요. 여기서도 그다지 크게 달라진 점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자, 용접물에서도 보면은 뭐 프로세스가 그대로 있는 것도 마찬가지고 다른 것들도 그다지 크게 달라진 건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면. 자, 도면에서도 보시면은 자, place view와 annotate, 이 두 가지인데, 자, 요것도 보시면은 자, 크게 달라진 건 없어 보입니다. 다른 것도 달라진 건 없어 보이는데, 인벤터 2013에서는 자, 프로그램이 좀 많이 안정화된 게 보이고요. 자, 도면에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템플릿, 자, 도면 그 제목 블록의 모양이 좀 변했다는 걸 느낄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우리가 다시 작성하면 되는 거니까 그다지 큰 상관은 없는 거고요. 도면 자원도 뭐 그다지 없고요. 자, 인벤터 2013에서는 자, 이 프로그램의 안정성, 그리고 가장 많이 바뀐 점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도면 환경에서 보면은 스케치에서 중심점 사각형이 들어온 것도 그렇고, 기본 도형을 신속하게 작성할 수 있는 명령을 갖다 놓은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Manage 관리 탭에서 포인트 클라우드, 그러니까 스캔 점 데이터를 작성할 수 있는 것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은 이번 버전은 프로그램의 안정화와 그리고 제품 설계에 대한 기능에 좀 더 역점을 뒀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인벤터 오토데스크 홈페이지나 아니면은 인벤터를 새로 설치를 하시면은 나와 있는 Get Started 보면 What's New 여기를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서는 지금 인터넷이 지금 연결되지 않습니다만은 설치를 하신 다음에 한글 버전에 들어가면 아마 What's New라고 안 나오고 새로워진 사항이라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버튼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좀 더 다양하게 인벤터 2013에 바뀐 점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현재로는 제가 설명해 드린 요 정도만 보셔도 인벤터의 바뀐 점을 어느 정도 인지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상으로 인벤터 2013 버전의 새로워진 사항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